수많은 전 세계인들의 삶을 변화시킨 놀랍고 타협하지 않는 우리의 제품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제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기회를 알아볼 준비가 되셨을 것입니다. 아이사제닉스는 수익을 창출하는 5가지 방법을 제공하고 보상 플랜을 극대화할 수 있는 6단계를 보여드립니다. 1. 소매 이익. 2. 소매 직접 이익. 3. 팀 보너스. 4. 직급 승급 보너스. 5. 매칭 팀 보너스. 함께 보시죠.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아이사제닉스의 associate가 되는 것입니다. Associate가 되면 개인 웹사이트에 활용하여 소매 가격에서 25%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Associate는 제품을 회원 가격으로 주문하고 고객에게 소매 가격으로 직접 재판매하거나 고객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본인 웹사이트에 고객을 추천함으로써 소매 이익과 소매 직접 이익을 모두 취할 수 있습니다. 일단 associate가 되면 다음 단계는 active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통해 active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30일간 개인적으로 100PV를 달성하거나 최근 30일간 여러분의 세일즈 팀의 양쪽 모두 직추천으로 등록된 associate가 각각 최소 100VB가 되어야 합니다. Active 상태가 되면 그룹 볼륨, 즉 GV를 누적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associate들을 등록하기 시작하고 등록한 associate들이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것을 도움으로써 가능합니다. 추가적인 소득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associate가 되고 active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간단하고 빠른 시작 방법은 Business Builder Pack으로 가입하여 1단계와 2단계를 동시에 완수하는 것입니다. 일단 active한 associate가 되면 여러분은 left 팀과 right 팀 두 세일즈 팀을 만들게 됩니다. 아이사제닉스에서 두 팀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합니다. 두 팀을 형성하면 여러분은 컨설턴트로 승급하게 되고 추가 수당을 받을 자격이 생깁니다. 이 직급을 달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주문한 제품으로 얻는 BV인 개인 볼륨, 즉 PV를 최근 30일 동안 100PV를 달성하고 더불어 최근 30일 동안 left와 right 세일즈 팀 양쪽의 직추천 멤버가 최소 100BV를 달성해야 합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직추천 associate 숫자와 관계없이 직추천한 associate로부터 최근 30일 동안 300BV를 누적하고 여러분의 세일즈 팀 각각의 직추천 associate가 최소 100BV를 달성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흥미로운 점이 시작됩니다. 컨설턴트가 되면 아이사제닉스 보상 플랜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새로운 방법인 팀 보너스, 즉 사이클이라고도 알려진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유급 직급 컨설턴트가 한 팀에서 300BV를 획득하고 다른 팀에서 600BV를 획득하여 그룹 볼륨 900GV를 달성하면 한 개 사이클이 발생합니다. 한 개 사이클마다 미화 54달러가 지급되며 하루에 여러 번 주당 250사이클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미화 13,500달러입니다. 사이클이 발생한 이후 남아있는 볼륨은 여러분이 active 상태에 있는 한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예제에서 600BV와 300BV가 없어지고 left 팀에서 400BV 그리고 right 팀에서 50BV가 남게 됩니다. 사이클이 발생되고 남아있는 볼륨은 여러분들이 active 상태가 지속되는 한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이클은 보상 플랜의 근간을 이루며 지속적으로 수입을 창출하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누구를 등록했는지와는 관계없이 사이클은 여러분의 팀 전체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특별합니다. 여러분의 팀이 성장해 나감에 따라 여러분의 직급이 상승합니다. 직급은 총 10개가 있으며 그중 7개는 달성에 따라 승급 보너스가 지급됩니다. 매니저 직급 또는 그 이상의 직급으로 승급을 하고 승급 보너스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컨설턴트 조건을 달성하고 세 가지 추가적인 조건을 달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최근 180일 동안 600PV를 달성하거나 여러분이 직접 추천한 팀의 볼륨이 1800 볼륨이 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을 달성하고 난 후 최근 30일 동안 left 팀과 right 팀의 그룹 볼륨 조건을 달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크리스탈 매니저가 되기 위해서는 최근 30일 동안 left 팀과 right 팀의 그룹 볼륨이 각각 1200BV를 달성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left 팀과 right 팀에서 1일 유급 직급 조건을 달성해야 합니다. 크리스탈 매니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왼쪽 팀에서 유급 직급 매니저가 있어야 하며 오른쪽 팀에서도 유급 직급 매니저가 있어야 합니다. 이 조건에 대하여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여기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직급을 성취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컨설턴트 자격 획득입니다. 그 다음은 개인 볼륨인 PV 또는 직접 추천한 팀의 볼륨인 PEV 조건을 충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양쪽의 세일즈 팀에서 그룹 볼륨과 1일 active 직급을 충족하게 되면 성공적인 승급 보너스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높은 직급으로 성장할지는 다른 사람이 자신만의 아이사제닉스 비즈니스 시작을 돕고 세일즈 팀을 구축하고 팀에서 리더를 발굴하는 여러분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1일 유급 직급이 크리스탈 매니저 또는 그 이상을 성취할 경우 여러분들은 매칭 팀 보너스라는 또 다른 아이사제닉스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보너스는 비즈니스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성공적인 세일즈 팀을 구축한 분들께 드리는 보너스입니다. 여러분의 직급이 상승하면 여러분에게는 매칭 팀 보너스를 통해 더 많은 것을 얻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또한 사이클이 증가함에 따라 인센티브가 추가되면서 여러분은 디렉터 또는 그 이상의 직급처럼 다른 수준의 매칭 팀 보너스를 받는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매칭 팀 보너스를 통해 여러분은 매주 최대 미화 13,500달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모두 더해봅시다. 팀 보너스 사이클로 일주일에 미화 13,500달러를 받고 매칭 팀 보너스로 일주일에 미화 13,500달러를 더 받으면 일주일에 최대 미화 27,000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승급 보너스로 추가 미화 16만 6,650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사제닉스는 미국 동부시 월요일 오전 12시에 시작하고 일요일 오후 11시 59분에 끝나는 수당주에 기초해 매일 보너스를 계산하고 주별로 지급합니다. 아이사제닉스와 함께 기회를 잡는 간단한 6단계는 이게 전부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여정을 시작하시려면 이 비디오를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세요.